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플러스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셀트리온 가지고 와봤고요. 어, 시장 브리핑 좀 간단하게 드리면서 셀트리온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우리 주식시장 양 시장 모두 뭐 상당히 좀 양호한 흐름을 나타냈던 하루였는데, 코스피 영 점 영팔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영 점 육이 퍼센트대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좀 다소 아쉬웠던 점은 상승 종목 대비해서 하락 종목이 조금은 더 우세했던 그런 하루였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좀 개별주 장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대형주 대비해서 중소형주들 쪽으로 좀 더 강한 흐름이 이어졌고, 또 이러한 중소형주들 안에서도 어 이제 메타버스 이티에프에 속해 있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이제 엔에프티 관련 종목들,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 쪽으로, 그러니까 좀 일부 소수 섹터 쪽으로 좀 수급이 집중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던 하루였습니다. 최근에 이같이 소수 섹터로 수급이 좀 집중되는 원인은 일부 기관들의 연말 수익률 경쟁으로 인한 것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메타버스, 그리고 엔에프티, 그리고 뭐 게임주라든지 뭐 이차전지 소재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매출 성장에 대한 폭도 큰 종목들이긴 하지만 이제 또 새롭게 어 도입이 되는 그런 신기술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프리미엄 역시 상대적으로 좀 클 수밖에 없고, 또 이제 시가총액 사이즈 역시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현대차라든지 이런 좀 굵직한 종목들보다는 아무래도 또 낮기 때문에 달리는 종목들이 더 달리고 어 부진한 종목들이 더 부진한 이런 종목별 양극화 현상이 현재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셀트리온 브리핑을 드리려고 하지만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향후를 도모하는 섹터이지 지금 당장 무언가를 기대하고 좀 바라보기엔 좀 어려울 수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지금과 같은 흐름은 일단 올해 연말까지는 좀 일단 가능성을 열어둬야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을 하실 때 지금 현재 달려주는 종목들, 그러니까 이제 메타버스, 엔에프티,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소재 이런 쪽도 꼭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추후를 도모하는 포트, 뭐 제약바이오, 반도체 이런 쪽도 좀 같이 좀 믹스를 하셔가지고 좀 편성들 하시면은 어 보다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플러스에서는 이렇게 좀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종목들도 좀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마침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의 수익 청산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이제 오늘 수익 청산한 종목들인데요. 일단 폴라리스 웍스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왼쪽에 요거는 저희 주식플러스 추천 내역이고, 뭐 종목명, 그리고 매입가, 목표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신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건데, 뭐 백이십만 원 정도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요. 삼십칠만 원 정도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넥스턴 바이오 마찬가지로 오늘 수익 청산 완료한 종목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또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셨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덱스터, 이제 미디어 관련 종목이자 어 이제 오징어 게임 관련 종목으로 분류가 되는 그런 종목인데, 보시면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 육십육만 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사십오만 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께서 어 카톡으로 좀 인증샷 보내주신 내역이십니다.
자, 한의사님 고마워요. 덕분에 요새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네요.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리고 또 오늘 수익 청산 관련 종목이죠. 우리기술투자. 마찬가지로 왼쪽에 요거는 브이아이피 추천 내역이고요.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신 내역, 그리고 이렇게 또 오십만 원 정도 벌어가셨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추가적으로 에코프로 비엠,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 소재 관련해서 대장주로 좀 등극한 종목인데, 보시면 뭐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뭐 십팔만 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또 수익들 가져가셨다라고 보내주셨고, 오늘 하루만 이렇게 너무 많이 수익 청산했고요. 그리고 어제도 저희 유바이오로직스 단기로 진입했다가 이제 수익 청산하고 나오고, 또 이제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 세 종목 수익 청산 완료했습니다. 보시면 에너토크 뭐 십칠만 삼천 원, 뭐 십삼만 원 이렇게 벌어가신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 지니뮤직 이렇게 또 우리 회원님들께서 인증샷 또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수익을 가져가셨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자, 아무튼 지금의 주식시장 이렇게 종목 선별에 있어서 좀 심혈을 기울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같이 투자한다라고 이렇게 저점에 있는 종목들 매수하시면은 절대로 돈 못 버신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적절하게 포트를 좀 분산하셔가지고 지금 달려주는 종목들도 좀 담으시고, 그리고 향후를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같이 담아나가신다라고 하면은 보다 좋은 성과들 거둬 나갈 수 있으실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플러스 이렇게 좀 선별된 종목들 추천 받아보시는데 비교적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한번 꼭 도움 받으셔가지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으신데, 보시면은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플러스 이에 오십만 원, 그리고 사 플러스 오에 구십만 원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종전에는 두 달에 오십만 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렸었고요. 네 달에 구십만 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다가 지난달부터 시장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어, 아무래도 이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좀 이렇게 손실도 크신데 가입비도 부담되실까봐 이렇게 좀 기간을 무료로 더 드리면서 좀 한 달 이용요금을 좀 다운시켜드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해서 위에 컨텐츠 같은 경우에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 밑에 컨텐츠는 한 달에 십만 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뭐 너무 저렴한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최근에 이제 기사를 보니까 어떤 업체에서는 한 달에 서비스 요금이 뭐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주식플러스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이 아니라 누구든지 합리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금액으로 도와드린다는 점, 이 부분 좀 참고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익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이렇게 보여드렸다시피 이 정도까지 수익 청산하는 곳 거의 없을걸요. 거의 없기 때문에 아무튼 하루라도 좀 빨리 오시는 길이 돈 버시는 길이라는 점 참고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공사 오구팔칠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린 다음에 이제 브이아이피 메신저 접속 가능하시게끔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입 상담 문의 주실 분들은 번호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셀트리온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 돌발 악재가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이제 지난주 화이자에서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을 했고, 그 치료제에 대해서 매우 가시적인 성과를 이렇게 좀 발표를 하면서, 뭐 우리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코로나로 수혜를 보는 뭐 진단키트라든지 뭐 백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꼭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우리 셀트리온이 오늘 이렇게 사 퍼센트대 반등을 준 데에 반해서 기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반등을 주지 못했거든요. 보시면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우리나라 대표하는 백신주죠. 자, 이렇게 돌려주지 못하면서 결과적으로 음봉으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제 씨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 양봉이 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 이 같은 원인은 아무래도 코로나 제품군들에 대한 의존도가 얼마나 큰 것이냐에 따라서 좀 극명하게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씨젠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코로나를 맞아서 정말 엄청난 실적을 보인 그런 종목이긴 하지만 진단키트에 대한 비중이 의존도가 너무 큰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드 코로나로 전환이 되고 있는 시점, 그리고 이제 화이자뿐만 아니라 머크사에서도 경구용 어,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완료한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코로나가 종식이 돼간다라고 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사실은 그 투자에 대한 매력 자체가 어, 현저하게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바닥을 잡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조금은 좀 조심하실 필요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반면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어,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주가 물론 지난해 우리 주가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지만, 사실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렉키로나 외로도 너무 많은 파이프라인들이 있고, 또 이런 파이프라인들이 너무 경쟁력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제품군들을 보면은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수출한 의약품들 중에서 일, 이, 삼 위를 차지할 만큼 현재 매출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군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현재 후속 바이오시밀러 제품군들을 하나하나 추가로 출시를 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코로나 치료제가 물론 기타 다른 치료제들에 비해서 그 경쟁력이 떨어질 수는 있긴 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셀트리온의 장기적인 성장성에는 크게 훼손을 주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그 코로나 수혜 종목들 이렇게 비교적 좀 크게 내려온 종목들 많은데, 그런 종목들 안에서도 옥석을 가리셔야 하는 것이고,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시점 경구용 코로나로 인해서 조정을 보인 현 시점이 그 저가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제 주봉 차트 좀 보면서 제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봉 차트와 관련해서는 직전에 제가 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있어서 이렇게 차트가 저장이 되어 있는데, 어, 세 가지 포인트를 잡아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직전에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영상을 좀 스킵을 하셔도 되시고, 영상을 시-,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좀 참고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된 기대감으로 정말 높은 상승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데 지난해 십이월을 기점으로 해서 하락 추세로 그 전환을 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제 요때였나요? 요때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아무래도 이렇게 또 기대감이 확정되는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추세가 반대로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후부터 주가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선을 그어드린 하락 채널 안에서의 움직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러니까 이 채널 하단부에 주가가 가면은 이렇게 다시금 좀 돌리는 흐름이 나와주고, 또 채널 상단부에 만나면은 주가는 다시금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상당 기간 이런 흐름이 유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데 지금 주가의 위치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채널의 하단부에 현재 위치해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돌려나가는 움직임은 얼마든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지금의 가격권은 매우 의미 있는 지지라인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지난 이천십구 년도 요때를 보시면은 지금 셀트리온의 주가가 위치해 있는 가격권 부근에서 십사 일 돌파를 해주지 못하고 약 일 년가량 저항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이렇게 주요 저항권 같은 경우에는 돌파 이후에는 지지라인으로 그 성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를 맞아서 주가가 빠진 이후에 주가가 강하게 튀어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이후에 몇 주간 요 해당 가격권 부근에서 계속 지지력을 나타내다가 이 차적인 상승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권 역시 우리 셀트리온의 주가에 있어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지지라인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방에서 내려오고 있는, 어, 요 채널의 하단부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직전에 요 의미 있는 저항권 라인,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지라인으로 전환이 된 그 지지선까지 같이 중첩이 되는 가격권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기술적인 관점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가격권에 위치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요건 역시, 어, 주가의 바닥을 잡을 때 매우 유용한 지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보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알에스아이가 삼십 퍼센트 미만이다 하면은 요거는 이제 과매도, 어, 바닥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럼 요거는 이제 고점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달리는 종목들이 더 달린다고 이제 고점보다는 저점을 예측하는 데 더 좋은 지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과거의 사례를 보면은 지난 이천십칠 년도 이후로 이제 주봉상으로는 알에스아이가 삼십 미만을 하회한 적이 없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에 조금 붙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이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보시는 바와 같이 요 가격권에서 주가는 상당 기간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알에스아이가 삼십을 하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알에스아이 측면까지 고려한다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다시금 반등을 해 나가는 움직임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뭐 최근까지 주가가 좀 많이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지금은 그 뭐 더 이상 크게 밀릴 건 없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권에서는 어, 무리하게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홀딩을 유지하신 전략을 세워 나가시는 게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향후를 도모하기에는 정말 좋은 종목이고 지금 타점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의 구간은 나쁘지 않은 그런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이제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그 지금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달리는 종목들과 안 달리는 종목들이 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대표적으로 뭐 저희 주식플러스에서 오늘 절반의 수익 청산 완료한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이렇게 오늘 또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상당 기간 지금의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수급 집중 현상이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적당하게 좀 포트는 분산을 하셔야지만 지금도 수익을 챙기고 향후에도 수익을 도모할 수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는 적당히 좀 분산하셔가지고 투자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전에도 영상을 좀 올려드렸겠지만 지금의 가격권에서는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하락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소식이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안 밀리고 바닥을 지켜주고 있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대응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주식플러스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너무 많은 그런 장세예요. 그런데 뭔가 변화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 돈을 벌기는커녕 반대로 손실을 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선별된 종목들 잡아보셔가지고 투자들 하시면은 뭐 얼마든지 초과적인 수익 달성하시는데 도움 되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뭐 가입비도 너무 저렴하고 이렇게 수익도 많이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하시는 포트도 이렇게 해보시고 뭐 도움 받아서 이렇게 포트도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면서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공사 오구팔칠 번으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